안녕하세요, 챔꾹입니다. 제가 오늘은 대량양도식 <clears throat> 랜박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은 구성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이렇게 다 비워주고 왔고 <clears throat> 세트수가 많기 때문에 이번엔 좀 N수를 많이 해서 가져왔어요. 일단 제 세트수는 다 이해를 해드릴게요. 이건 소봉투고 10세트 들어갑니다. 출처는 전부 다 제 출처예요. 그 다음에는 소봉투, 이거는 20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편지 봉투고 얘는 재고가 좀 많이 남아서 30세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은 이게 연결 전송인데 얘는 3세트 들어가고 얘는 20세트가 들어갑니다. 20세트. 발음이 이상한데? 그 다음에는 엽서가 들어가는데 엽서는 10세트씩, 아, 아니다. 여기 중간 2도 안에 3세트 들어가고 이거 제외는 다 10세트씩 들어가요. 일단은 크기가 작은 엽서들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아이고. 그 다음에 중간 크기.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들어갑니다. 다음에는 스티커팩. 이렇게 오시는 뒤에 다 같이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우와, 망했다. 이거는 20세트 들어갑니다. 그다음 미니 슬로건. 얘는 6세트 들어가고 얘는 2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이건 포카고 7세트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이건 폴라로이드고 얘는 6세트 들어가요. 혹시나 프시나 애즈 박스 필요하시면 더 넣어드릴 수 있어요. 이거는 그냥 필요하신 만큼 말씀해주시면 제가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성 보여드렸고요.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